네, 안녕하세요. 까까모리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거래소 검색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던 Poe Trade Search가 이번 시즌까지만 업데이트 된다는 개발자님의 글이 패스 오브 엑자일 한국 커뮤니티에 게시가 되었습니다. 자, 최근 이 거래소 검색에 대한 이슈가 공지사항으로 올라왔었죠? 단시간 내에 과도한 요청을 보내는 거래소 서버 트래픽 과부하로 거래소 이용에 불편을 겪으셨던 적이 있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PoE Trade Search를 계속 써야 하나 아니면 말아야 하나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꽤나 많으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자, PoE Trade Search의 개발자님이 추천 프로그램을 하나 알려주셨습니다. 자, 그것이 바로 PoE Overlay입니다. 자, 그럼 PoE Overlay는 어떤 프로그램인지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거래소 조회 프로그램에 대해서 불법이 아니냐 혹은 쓰면 정지 먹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이 전직 게임 개발자였던 사람의 입장으로 말씀을 드리면 불법이 아닙니다. GGG에서 제공하는 API라는 공개 소스를 이용해서 만든 프로그램이고, GGG에서 얘기하는 조건인 첫 번째 수동, 그리고 두 번째 one button one action, 이 법칙을 위배하지 않는다면 정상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 대표적으로 ban 대상이 되는 것들은 자동으로 물약이나 스킬을 쓴다던가, 아니면 한 개의 버튼을 눌렀는데 여러 가지 액션을 한다던가, 타이머 기능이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에요. 자, 그럼 우선 간단하게 PoE Overlay를 소개하면 게임 안에서 바로 시세 검색이 가능하고 여러가지 단축키를 통해서 편리한 기능을 제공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자, 먼저 설치 방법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설치 방법으로는 영상 정보에 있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이렇게 PoE Overlay 0.6.17 exe, 이거는 exe 버전, 그리고 PoE Overlay Setup 0.6.17.exe, 요거 두 개가 보이실 텐데, exe 버전은 PC방 용도로 바로 실행만 하면 되는 그런 버전이고요. 집에서는 자동 업데이트가 되는 버전인 셋업 버전을 쓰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설치를 완료하시면 요 바탕화면에 바로가기가 생성이 되는데, 먼저 PoE Overlay를 우클릭하시고 파일 위치 열기로 위치를 열어줍니다. 자, 그리고 PoE Overlay 파일을 우클릭을 하셔서 속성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호환성 탭에 들어가서 관리자 권한으로 이 프로그램 실행, 이것을 꼭 설정을 해 주셔야 모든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적용 확인까지. 자, 이 세팅까지 해주셨으면 PoE Overlay를 실행을 하고 이제 PoE를 켜봅시다. 자, 먼저 F7번 키를 누르거나 아니면 시스템 트레이에 들어가서 Settings를 클릭하시고, 자, 일반 탭에 가셔서 언어를 한국어로 모두 변경을 해줍니다. 원래 디폴트로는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게임 설정 그리고 아래쪽에 UI 언어도 한국어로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가격 측정 탭으로 가시면 여기 검색 debounce 시간이라는 요게 있는데, 이거는 검색에 약간의 텀을 얼마나 줄 것이냐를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매우 짧게 설정을 해 놓았다면 일시적인 블럭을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약 4초 정도로 설정을 해놓고 사용 중입니다. 너무 짧지 않게 설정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가격 설정 키 부분인데, 이 기본은 지금 컨트롤 플러스 D를 누르면 시세 조회가 되게끔 설정이 되어 있고 변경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각종 설정들이 있고, 수정자 검색 설정, 요것은 내가 검색할 옵션의 바운더리를 얼만큼 줄 것이냐를 설정하는 것인데, 개인 기호에 맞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플러스 마이너스 10%로 사용 중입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빼먹은 게 있는데, 요 아이템 링크는 항상으로 설정을 해주세요. 그래야 검색이 다 걸려요. 자, 그리고 명령어 탭으로 넘어가 보면은 은신처로 귀환하는 hideout 명령어가 F5번에 돼 있고, 방해금지 설정하는 명령어인 DND 명령어가 F6번에 있습니다. 그리고 명령어 추가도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그 외에 지도 관련 설정과 그리고 기타 설정 등이 있는데, 이 부분은 본인이 직접 살펴보시고 본인들이 쓸 것이 있는지 체크를 해보신 다음에 필요한 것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 프로그램을 추천한 가장 큰 이유를 보여드릴게요. 자, 예시로 아이템 하나를 시세 조회를 해보겠습니다. 자, 대혼란. 자, UI가 예술이죠? 처음 했을 때는 이게 적응이 안 되는데 하루 이틀 쓰다 보면은 적응이 됩니다. 자, 우선 필요한 옵션만 검색을 하고 싶을 때는 해당 옵션을 클릭하면 이렇게 선택 및 제외가 돼요.
선택 및 제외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바운더리를 조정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저기 바운더리에다가 요 최소값과 최대값 혹은 요 물결 표시 여기에다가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고 휠로 조정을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값 자체를 무한으로 놓고 싶을 때는 우클릭을 하시면 값이 이렇게 샵으로 변경되면서 무한으로 변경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꿀 기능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자, 보관함을 열고 탭 이동 기능인데 컨트롤 플러스 마우스 휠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프로그램 없이는 이 마우스 커서 자체를 보관함 안으로 이동시켜야만 이렇게 컨트롤 휠로 이동이 가능하지만 프로그램을 실행 후에는 보관함 밖에서도 가능해집니다. 자, 그리고 아이템 강조하기 기능을 Alt 플러스 F로 바로 갈 수 있습니다. 마우스 커서를 직접 안 눌러도 이렇게 안 눌러도 바로바로 원하는 아이템 검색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새로운 거래소 검색 프로그램 PoE Overlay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거 광고 아니고 숙제도 아닙니다. 직접 써보니 UI도 훌륭하고 기능도 괜찮아서 추천드리는 프로그램이니까 서버에 과부하가 가지 않게 너무 잦은 검색만 피해 주시면서 적절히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유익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컨텐츠로 다시 만나요. 안녕.